팔월 이십구일 연중 제이십이 주일. 기차 중간에 보면 마주보는 좌석이 있습니다. 그 자리에 앉았는데 맞은편에 한 엄마와 어린아이가 타더라고요. 엄마는 피곤해 금방 잠들었고 그 아이와 저는 눈을 깜빡이며 눈짓으로 그렇게 놀았습니다. 그런데 어린아이잖아요. 엄마한테 갑자기 투정을 부리기 시작합니다. 칭얼대고 더 나아가서는 큰 소리를 지르는 겁니다. 엄마는 조용히 하라고 하는데 애가 말을 듣나요? 그러더니 엄마가 엄중하게 말하는 겁니다. 너 조용히 안 하면 앞에 앉은 이 아저씨가 혼낼 거야? 순간 저는 엥? 저는 그럴 생각이 전혀 없었거든요. 졸지에 저는 혼내는 사람이 되어 있었습니다. 그 후에는 뭐 아이와 눈을 마주치지도 못했죠. 물론 엄마니까 이해가 됩니다. 그리고 그런 상황이라면 또 엄마의 부탁이라면 혼내는 사람이 되어줄 수도 있겠죠. 그런데 오늘 복음의 상황을 보면 해도 해도 너무했습니다. 너 이거 안 하면 하느님이 혼낼 거야? 하느님은 혼낼 마음이 전혀 없는데 바리사이와 율법학자들은 혼내는 하느님을 만들고 있었던 겁니다. 그것 때문에 하느님이 사람들과 눈을 마주치지도 못하게 되어버렸어요. 하느님이 사람들과 즐겁게 만날 수 없게 되어버렸습니다. 오늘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것이 이겁니다. 전통이라는 이름으로 너희는 지금 혼내는 하느님을 만들고 있다. 관습이라는 이름으로 너희들만의 하느님을 만든 것이다. 이거 안 하면 하느님이 혼낼 거야. 손 안 씻고 밥 먹으면 혼낼 거야. 그릇 안 씻으면 혼낼 거야. 율법을 잘 지키고 따르지 않으면 하느님이 혼내실 거다. 그걸 보는 예수님이 얼마나 답답하셨겠습니까? 얘들아, 하느님은 그런 분이 아니다. 하느님을 혼내는 하느님으로 만들지 마라. 그래도 알아듣질 못하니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. 너희는 하느님을 섬기는 게 아니라 너희의 전통을 지키고 섬기려 할 따름이다.
그래서 예수님은 그들의 전통과 관습에 대한 율법의 낡은 생각들을 치우려고 하십니다. 하느님이 사람들을 편하게 만날 수 있도록, 또 사람들이 하느님을 자기 아버지로 더 가까이 할 수 있도록 하느님은 혼내기 위해서 여기 있지 않으십니다. 지금 당신과 그저 만나고 싶어 하시죠. 아, 뭐 때문에 지금 안 돼서요. 뭐가 안 돼서요. 아직은요. 라는 등등의 말로 어려운 하느님을 만들지 맙시다. 지금 당장 우리가 필요한 것은 하느님께 기도하고 하느님께 도움을 청하고 내 옆에 있는 하느님을 만나는 일입니다.